교수님 안녕하세요. <laughs> 좋은 아침이에요. 네. 어, 그 다름이 아니라요. 혹시 제가 뭐 하나 제안 드려도 될까요? <laughs> 어, 제가 앞으로 딱 세 번만 고백하게 해주세요. 어, 그러니까 어, 제가 제가 교수님을 많이 좋아하게 됐는데요. 어, 이게 어, 말하자면 좀 길기는 한데 어, 어쨌든 제 생각에는 좋아하게 만든 교수님의 탓도 조금 있다고 생각을 해서. <laughs> 감사합니다. 그럼 이번 주 주말에 뭐 하세요? 혹시 저랑 영화 보러 가실래요? 절 가셔야 되는구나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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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에요, 아니에요. 아, 교수님이 절에 다니시는지는 꿈에도 몰랐네, 정말. <laughs> 저 그럼 오늘 고백은 없었던 걸로 해주세요. 어, 이거 너무 얼렁뚱땅 넘어가는 것 같아서 저도 좀 마음이 <laughs> 불편하네요. <laughs> 다음에 제대로 고백할게요. <clears throat> 교수님 좋은 하루 보내세요.